안녕하세요. 오미아트입니다. 얼마 전에 한 구독자분께서 레터링 방법을 영상으로 담아주시면 좋을 것 같다고 하셔서 오늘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어, 한 네 가지 정도의 방법이고요. 그런데 오미아트 채널에 댓글이 거의 없었는데 요즘에 몇몇 분들께서 잘 보고 있다고 응원도 해주시고 또 궁금한 내용은 댓글도 달아주시더라고요. 어, 그런 댓글들이 사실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되고 있으니까 궁금한 점이나 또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우선 저는 초크아트 레터링 방법을 크게 네 가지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방법 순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직접 쓰는 거예요. 이 레터링을 직접 하게 되면 가장 큰 장점이 폰트 저작권 걱정이 없어요. 왜냐면 내 손글씨니까. 그리고 재료도 간단해요. 오일파스텔 또는 색연필, 그리고 블랙보드판, 이렇게만 있으면 바로 손글씨로 작업하시면 되세요. 그런데 나는 악필이다, 뭐 나는 글씨를 잘 못 쓴다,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이렇게, 어, 상업적으로 사용 가능한 폰트를 미리 프린트 하셔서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잡아두신 후에 그 위에 작업을 하시면 편해요. 저도 뭐 이런 가이드라인 없이 바로 손글씨로 쓰라고 하면 글씨체가 예쁘지 않아서 어딘가 어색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폰트를 미리 프린트해서 도움을 받고 있는 편이고요. 물론 이렇게 계속 대고 쓰기만 한다면 레터링 실력이 빨리빨리 늘지는 않아요. 이건 그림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뭐 이게 그림이 됐던 레터링이 됐던 이걸 잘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 시간이랑 기회비용, 그리고 실력이 잘 늘지 않을 때 오는 스트레스가 싫은 분들은 이렇게 뭐 폰트던 그림이던 대고 작업을 해주시는 게 차라리 속이 편해요. 왜냐하면 내가 잘 하지 못할 것 같아서 시작조차 하지 않는 것보다는 이렇게라도 도움을 받으면서 조금씩 실력을 늘려나가면 되니까, 내가 글씨를 너무 못 쓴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폰트를 대고 좀 도움을 받아서 작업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폰트를 커팅해서 오일 파스텔로 채우는 거예요. 그런데 이 커팅을 하려면 커팅기가 있어야 돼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작은 사이즈의 커팅기인데 집에 이 기계가 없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 간판집에 가셔서 커팅해 달라고 하시면은, 어, 그러면 쉽게 커팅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초크아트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 기계 작은 거 하나쯤은 구비해 두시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텍스트를 커팅한 후에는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글자를 떼어내셔야 되세요. 이 작업이 조금은 번거로워요. 그런데 또 뭐 그런 날 있죠. 어, 생각하기 싫은 날, 아니면 뭐 멍 때리고 싶은 날, 좀 뭔가 머릿속을 비우고 싶은 날, 이런 날들은 이런 단순한 작업이 또 재밌어요. 어쨌던간 이렇게 글자를 다 떼어내고, 어, 오일 파스텔로 채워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시트지를 떼어내면 깔끔하게 레터링을 완성하실 수 있어요. 세 번째, 이것도 두 번째 방법이랑 같아요. 다만 이제 채우는 거는 페인트로 하는 거예요. 오일 파스텔로 채우게 되면, 어, 번지지 않게 신경 써서 마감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페인트로 채우게 되면 페인트가 마르면 번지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림만 번지지 않도록 신경 써서 마감 처리하면 되니까 두 번째보다는 이 방법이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페인트를 채울 때에는 못 쓰는 붓으로 채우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이렇게 스펀지로 채워도 되시고요. 어, 아니면 또 스텐실 붓이라고 따로 판매하고 있긴 하더라고요. 어, 그걸 구매하셔서 사용하셔도 되시고요. 페인트를 채우는 도구에는 뭐 딱 정해진 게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편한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스텐실 작업 해주시면 되세요. 네 번째는 글자만 따로 떼어내서 직접 부착하는 거예요. 이건 어떨 때 사용하냐면 메뉴 가격 변동이 많은 매장, 어, 또 아니면은 메뉴가 차후에 추가되거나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매장, 이런 매장에는 메뉴판 작업할 때 이 방법을 주로 사용해요. 왜냐하면 손글씨를 쓰거나 스텐실 작업을 하게 되면 나중에 가격이나 메뉴가 변동되어도 수정하기가 어려워요. 뭐 위에 페인트를 발라서 새로 작업을 한다 해도 그렇게 되면 좀 지저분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이나 메뉴 변동이 많은 매장은 이렇게 시트지 자체를 부착하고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 변경이 있을 때 그 부분만 살짝 떼어내서 다른 걸로 부착하면 돼서, 어, 변동 많은 매장은 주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좋아요. 이 네 가지 방법 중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일단은 손글씨로 작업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하면 손글씨로 작업하게 되면 따로 커팅기나 뭐 페인트나 다른 도구들을 굳이 구입하지 않아도 되니까 어, 저는 손글씨를 먼저 추천을 드릴게요. 저는 항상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걸 선호해요. 어떤 작업을 하던 간에 재료를 갖추거나 도구를 갖추거나 무슨 뭐 환경이 필요하거나 이런 요소들을 갖출 시간에 저는 그냥 빨리 그걸 미리 해보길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이 중에서 가장 간단한 작업인 손글씨 작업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여유가 생길 때 그때 하나씩 구입하시면서 그때 커팅도 해보고 스텐실 작업도 해보시고 그렇게 조금씩 실력을 늘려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